수문장? 아, 수문장. 골키퍼. 이리 오너라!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오자마자 이거 왜 입혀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어?
준비하고 평소랑 다르게 길거리랑은 다른 특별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네, 궁에 왔습니다.
네. 특별한 분위기. 야, 옛날 생각나네. 한 오백 년 전 생각나네. 깔맞춤 해주신다고 파란색으로 떼주셨어. 아이, 근데 뭐 오늘 정확히 뭘 하는 건데 이렇게 온 겁니까? 이거 뭐야? 아, 이거 선물로. 아이고, 나 유튜브 하는 거 알고 또.
저희는, 저희는 그런 거 선물을 드리지 않고
<laughs> 왜? 야, 그 태권도의 잔재가 남아있나 아직?
저희가 그거를 왜 드렸을까요?
이걸로. 얘는 이동할 때 찍는 건데?
감이 굉장히 좋으신데 오늘 궁을 좀 같이 탐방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응. 궁을 탐방한다고? 아, 우리 집 놀러 가는 거야? 집들이, 남도형네 집들이. 집에 놀러 오시죠. 오래 기다렸어. 우리 집에 놀러와. 놀러와. 이리 오너라! 마스크를 썼더니 부끄러운 게 없어지는군. 이건 좋구만. 세 살 때 논어를 띄고 이곳을 거닐곤 했었지.
혹시 경복궁에 얼마 만에 오셨어요?
오백이십 년 전에 오고 안 왔군. 진짜로 온 건 내가 성우 지망생 때 알바를 하러 왔으니 그때가 이천사 년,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약 십칠 년 만에 왔군. 오늘은 끝까지 이 톤으로 진행하겠네.
아니, 편하신 톤으로 하셔도 돼요.
이게 편하네. 난 born to be 왕족이거든. 물이 없다. 여봐라! 물을 채워라! 저쪽일세. 우리 집 입구야. 현대인들로 말하면 현관 신발 놓는 곳이지. 신발이 많았어. 한 십만 켤레 됐던 것 같아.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네. 짠. 어, 오랜만이군. 아주 오랜만이야. 우리 아바마마께서. 아우! 자, 이제 아우, 남도형으로 돌아왔다 이제. 자, 이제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laughs> 이곳이 바로 근정문을 들어가서 나오는 근정전. 아, 나 이거 교과서에서 많이 녹음했었는데. 여기서 임금이 이제 신하들을 세워놓고 그 컨펌하는 곳, 회장님 도장 찍는 곳, 문화인사 올리겠사옵니다. 아바마마. 야, 지르고 싶은데 지를 수가 없다. 사람 많지. 그 본인은 괜찮겠지? 어? 전하, 동척하여 주시옵소서. 발성이 좋으니까 다 쳐다볼 거야. 어, 주상전하, 아장아장 내려오고 계시옵니까? 그래, 내가 너에게 윤호하노라.
아바마마, 소자가 왔사옵니다. 소자 남 마들렌, 빛의 가호. 인테리어가 변했다? 이때 그렇지 않았는데. 옷칠이 벗겨졌어? 아, 요거 여기 여기 내가 옛날에 낙서해놓은 건데. 안녕 my lady라고. 안녕 my lady. 미친 것 같다. 어머머머! <laughs> 다들 놀라신다. 마루까지 가보도록 하지. 저 끝에 또 있네. 뭐야, 끝이 없냐? 아, 저기 드디어 끝인 것 같다. 저 뒤에서 연못도 있다. 저 멀리 연못이 보여. 여기까지인가?
사실은 저희가 여기 온 이유가 이런 옛 문화유산을 지켜보자는 취지에서 경복궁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음. 아, 좋지. 경복궁 하면 고급 식당. 경복궁 하면 뭐 우선 왕들이 있고 문무 백관 대신들이 있고 각종 뭐 군인들도 있을 거고 그 당시에.
저희도 약간 그런 호의를 좀 해보자.
음.
경복궁 수문장입니다.
수문장? 아, 수문장 골키퍼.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경복궁 수문장 교대의식을 체험하러 와봤는데요. 여기 뭐 옆에 계신 또 부팀장님이신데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문화재재단에서 어, 경복궁 수문장교대식 담당하고 있는 송영국 부팀장입니다.
아, 자, 사실 제가 아까 방송 전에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관람객 여러분께 아, 이겁니다. 네, 이거 이거 이거. 자, 저도 사실 그 경복궁 아, 수문장 교대의식에 굉장히 큰 애착이 있는 일인데요. 아나운서들의 이제 진행 멘트가 나왔잖아요.
네.
저도 사실 성우지만 성우 지망생일 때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때 여기서 할 때가 이천사 년? 그때 제가 아나운서만 했던 이유가 저는 원래 요걸 하고 싶었거든요.
네.
자격 제한에 키 얼마 이상 있었어. 근데 그 키가 안 됐어요. 요즘은 또 그 키 기준이 좀 완화가 됐다고 하던데.
음, 네, 아닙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아, 아, 예, 예.
지금도 이제 키 제한은 있고, 대신 이제 백칠십육 이상, 그때보다 일 센티미터 커졌습니다.
있긴 한데. 음. 평균 신장이 십몇 년 사이에 커졌으니까. <laughs> 이제 복식을 갈아입고 교육받으러 이동해야 되는데 뭐 이 이후에 어떤 걸 해야 될지 간략하게 좀 저한테 알려주시면 좋겠는데요.
음, 네. 일단 저희가 교육 담당하시는 분이 따로 계십니다.
네네네.
그래서 일단 들어가시면 지금 현재 수문군들이 입고 있는 복식을 일단 입어보시고 직접 근무를, 입주 근무를 체험해 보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누가 안 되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한번 이동해서 그럼 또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야, 아장아장이다. 아장아장. <laughs> 자, 복장을 갖춰 입고 왔습니다.
복장을 이렇게 갖춰 입으셨는데 지금 입은 이 중졸의 이름은 전루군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전루군.
전루. 네.
네, 주로 장수 뒤를 이런 깃발을 들고 따라다니면서 장수가 구령하는 영을 수문군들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자, 요거를 하나 예, 잡아보시고,
어, 네네. 자, 깃발을 들어볼게요.
네, 깃발을, 오, 깃발이, 예, 자, 앞으로 가는 거 한번 해볼까요?
어, 아니고요. <laughs>
제가 북을 한번 쳐드릴 테니까 제 구령 앞으로 가 소리에 맞춰서 왼발을 맞추시면 됩니다. 왼발을.
음, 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문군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네, 바로 왼발. 자, 오른발 나가셨죠?
<laughs>
근데 이걸 반대손으로 막아보세요. 똑같은 걸. 반대손, 반대손.
예, 수문군 앞으로 가! 자, 도착하면 제자리 걸음. 자, 뒤로 돌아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자, 이번에는 앞으로 가면서 제자리에 쓴 다음에 근무 자세 세워 기 라는 구령에 맞춰서 기를 내려서, 예, 한번 내려볼까요?
네. 네.
기를 한번 내리고, 아니 그렇게 내리시는 게 아니라 전체 세워 기 오른쪽으로 빼서 깃발 오른쪽으로 빼서 기 내리고, 그렇죠.
<laughs>
자, 수문군 앞으로 가! 하나 둘 하나 둘 제자리에 서. 자, 전체 세워 기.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바로 투입하셔도 돼요.
네. 아.
예. 멘트 끝나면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원래 말도 하면 안 되는 건데 허, 허가를 받았습니다, 지금. 네. 그냥 이렇게. 안녕하세요. 와, 한 오십 분 오신 것 같은데? 오프 행사가 귀하니까 이렇게 다 오시네, 이렇게.
네, 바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앞으로만 해가지고 따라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성우 남도형을 십 점 만점에 몇 점으로 평가할 수 있을지 평가한다면 오늘 교대하는 거 보셨잖아요.
많이 어려운 마지막에 저 시험에 대비한 옷 입는 것부터 해가지고 교육 받는 거랑 그 근무 나가는 모습부터 해서 근무 서고 있는 모습 제가 몰래 몰래 이렇게 지켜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뒤에 계시더라고. 순간순간 딱 보고, 어? 어.
지켜봤는데 제가 구 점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유, 굳이 마이너스 일 점을 빼신 이유가 뭔가요?
딱 까놓고 말해서 비주얼 때문에 마이너스 일 점을.
네. 비주얼. 아, 그렇죠. 비주얼 인정하죠. 네, 제가 뭐 얼굴도 못생겼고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고.
아, 절대로 뭐 못생겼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 뭐 아시겠지만 저희 출연 배우들이 뭐 키도 뭐 백팔십 이상이고, 아, 뭐 굳이 꼽자면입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러게요.
저희 출연 배우들이 워낙 이렇게 출중한 친구들이 많아서.
네. 아유, 네. 그럼요. 키도 크고 잘생기고 또 배우 하시다가 하는 분도 계실 거고, 그래서 네, 충분히 인정하고요. 사실 저는 제 키와 요거 조건에 자격 미달이에요. 원래 안 되는데 오늘 특별하게 또 해주신 거기 때문에 그 일 점은 충분히 받아드리겠습니다. 구 점. 예. 아, 오늘 드디어 모든 것들이 다 끝났습니다. 오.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던 수문장 체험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칼을 빼고 싶어요. <laughs> 이 칼 뺄 걸 머리는 뺐는데 왜 칼을 왜 안 뺐을까? 제가 예전에 이제 아나운서 일을 할 때 아, 정말 멋있어 보이고 화려해 보여서 해보고 싶었는데 해보니까 화려하지만 않습니다. 야, 이거 너무 힘드네요. 이거
오늘 수문장 체험을 항상 하시던 한마디로 평가하신다면?
한마디로 아, 다른 세계에 혼자 나만 있는 느낌? 뭔가 내가 정말 이 시대의 사람이 된 느낌이 들어요. 그 조선시대로 돌아가서. 그래서 굉장히 가슴이 벅차올라요. 아, 그래서 벅차오른 체험이었습니다.
제가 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빛의 가호.